만나면 좋은 친구 울산MBC.
여러분, 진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전국체전 45개 종목 가운데 시범 종목이 있거든요. 이 종목을 만나볼 겁니다. 하나, 둘, 셋! 짠! 아, 여러분, 지금 여기는 어딘지 아세요? 지금 저쪽에 보세요. 기합 소리 들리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합기도입니다. 합기도는 태권도 다음으로 가장 많은 수련 인구를 보유한 무예 종목인데요. 이번 울산 전국체전에서 보디빌딩, 족구와 함께 시범 종목으로 채택됐습니다.
Congratulation.
아우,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너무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기 아마 CG로 폭죽이 막 터지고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그럼요, 그럼요.
아, 너무 기술이 좋네요.
<laughs> 몇십 년 만에 이루어진 이 기적일까요?
네, 저희들이 아마 40년에서 50년 사이 꽤 오랜 시간이 흘렀죠. 그죠?
그만큼 어떻게 보면은 숙제.
맞습니다. 축제와 더불어 합기도인의 모든 영광이죠. 숙원 사업이었죠. 숙원 사업. 저희들은 전국대회를 수십 차례, 몇십 년을 거쳐서 전국대회라든지 아니면 뭐 합기도가 원하는 뭐 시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해봤습니다. 눈물겹도록 해왔기 때문에 저희들이 오늘 이 자리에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와 더불어 2019년에 대한체육회 정회원 단체로 가명이 됐었고 또 문체부에도 저희들이 성인 단체로 인정받았습니다. 그 역할이 아주 컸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대중적인 무술 중 하나인 합기도는 선 방어, 후 공격형 무술로 주로 상대의 공격에 대응하여 반격하는 기술이 주가 되는 방어 무술입니다. 그래서 항상 연습 상대가 필요하고 상대와의 조화와 배려를 강조하는데요.
어머, 세상에. 이 매너다리 역시 운동하신 분들은 다 다르네요.
예.
그리고 합기도라서 그런지 이런 좀 배려심도 남다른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원래 합기도란 무술이 배려를 하는 무술입니다.
아, 진짜요?
예, 자신을 방어하고 남을 도와줄 수 있는 무술이기 때문에 네, 합기도가 충분히 남을 배려하는 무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머, 차와요! 나오세요! <laughs> 그러면 어떤 종목들에 출전을 하게 돼요?
네, 이번 합기도 종목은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호신술, 술기 부분하고 그다음에 대련 경기 이 두 가지 부분을 체급별로 나누고 있습니다.
직선적인 기술과 부드러운 전환으로 상대방의 힘을 역이용하여 적극적으로 공격하거나 방어하는 것이 기술의 기본 원리인데요.
그 술기만 해도 3,800여 가지나 된다고 합니다.
왜 여러 가지 종목도 있고 그리고 또 뭐 겨루기도 있고 호신술도 있는데 이번에 왜 호신술을 선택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다른 대회 나가고 했었는데 호신술이 그나마 자신 있었고 겨루기 아직 겨루기는 무섭고 해가지고 호신술로 나가게 됐습니다.
오, 좀 어렵지 않습니까?
호신술 자세 하나하나 완전 디테일하게 잡으면 어렵긴 한데 그래도 재밌습니다.
호신술은 말 그대로 위험으로부터 자신의 몸을 지키는 기술인데요. 이래서 상대를 제압할 수 있겠나 싶으시죠?
술기를 이해 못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저게 뭐지 하고 생각할 수 있는데 손가락, 손목이 다 부서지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엄청 강한 기술이고 고급 기술입니다.
내 몸은 내가 지킨다. 호신술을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내가 당신을 공격할 것이다. 아, 잠깐만! 아, 와! 아니, 여보세요! 손목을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모르는 강력범죄들 쉽고 간단하게 대응할 수 있는 호신술을 배워봤습니다.
하나, 둘, 아, 이렇게.
호신술 하면 뛰어난 무술 실력을 갖춰야 한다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어렵지 않더라고요.
항복해라! 이거는, 아! 호신술이라는 게 너무 많이 있잖아요, 종목 가운데. 근데 합기도의 호신술은 실생활에서도 이렇게 좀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기본 호신술기를 바탕으로 겨루기를 하게 됩니다. 태권도 겨루기와 비슷해 보이지만 잘 보시면 합기도에서는 주먹을 쓰지 않습니다.
합기도의 이 겨루기라는 종목은 다른 종목들과 좀 다르게 어떤 차이점이 좀 있어요?
다른 무술과 조금 다르게 주먹치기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차고 잡고 빠지고 던지는 기술이 혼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지역 내 동호인은 많은데 비해 합기도 실업팀이 없어서 대회가 있을 때마다 뿔뿔이 흩어져 있던 실력 있는 동호인들이 모여 어벤져스급 선수단을 꾸리게 되는데요.
잘 보이나요?
네.
<laughs> 마스크 쓰고 훈련하기 힘들죠?
네.
혹시 겨루기 종목에 나가시는 거예요?
네.
왜 이 겨루기라는 종목을 선택한 거예요?
제일 잘하는 종목이고 자신 있는 종목이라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오! 그럼 그 겨루기 안에도 기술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어떤 걸 제일 잘하세요?
받아차기나 이제 내려찍기, 즉 던지기.
던지기?
네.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잡고, 네. 잡고.
진짜 던졌어요!
체전에 나가시는 게 처음인 거죠, 그럼?
네, 합기도로 체험 처음입니다.
와, 어때요, 마음이 좀?
마음이 긴장되고 설레기도 하고, 네.
어떤 부분들을 좀 제일 많이 어필하고 이번에 경기를 치를 예정이에요?
최선을 다해서 겨루기를 펼칠 거고, 네. 노력한 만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지금 제일 힘든가요?
체력적으로 살짝 딸리는 것 같습니다.
왜 이제 나의 가장 잘하는 장점들이 있잖아요.
네, 저는 호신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호신술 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들어오면은 일단 몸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저는 호신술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그럼 누가 이렇게 멱살을 잡았다.
네, 바로 숨고 빼야죠.
어떻게 해요? 아유, 참. <laughs> 오늘 인터뷰가. <laughs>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 고통쯤은 견뎌내야 진정한 프로겠지만 제 몸은 점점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아유, 참. 올해 목표 있습니까? 전국체전에서.
꼭 1등하기입니다.
아, 진짜요.
네.
제103회 전국체전!
울산 전국체전에서 그 역사적인 첫발을 내딛는 합기도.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고 하죠. 각고의 노력과 오랜 시간 끝에 값진 결실을 맺은 만큼 흘린 땀방울이 헛되지 않도록 후회 없는 경기 펼치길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울산 파이팅!
만나면 좋은 친구 울산MBC.